결국은 이제 이걸 해결할 길은 결국은 대통령이 3개월 안에 재선거를 명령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오스트리아처럼.
예.
이래서 우리 자유통일당이 다시 부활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예.
이번에 자유통일당 사기로 드러난 거 다 보셨죠?
예, 봤습니다.
근데 우리 목사님은 육군사관학교 나오셨죠?
예, 육군사관학교 32기로 졸업했습니다.
32기?
예.
32기면 그러면 저기 여기 김수열하고 같은 동기요?
아, 제가 1년 선배입니다.
1년 선배요?
예.
그 김수열 군기 바로 잡으라고.
예, 알겠습니다.
알았죠? 1년 선배니까. <laughs> 그런데 청와대에서 내가 비닐 텐트 치고 투쟁할 때 세상에 육군사관학교 출신이고 마지막 제대할 때 계급이 뭐였어요?
예. 대령이었습니다.
우와, 김수열도 대령인데. 그런데 대령님이 어떻게 청와대 비닐 텐트 옆에 와서 순국 결사대에 거기에 어떻게 가입을 하는 거야? 자존심도 없이. 어?
이제 2019년도에 그 1년 전에 문재인이가 그 9.19 합의를 했습니다.
네. 아.
9.19 합의라는 것은 우리 군사 주권을 북한에다가 그다 바치는 것이었습니다.
어.
그 저는 국방대학교 졸업하고 참 걱정이 컸습니다.
하.
나라가 망했구나.
아.
이런데 우리 지도자들은 다 조용하고 있었는데 그때 한 목사분이 나타나셔서 이 나라의 그 망했다는 것을 경고를 하셨습니다.
아. 허허. 그 사람이 누구요? 그 사람이 누구요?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이셨습니다.
<laughs>
그 저는 2019년도 이후에 지금까지 전광훈 목사님 곁을 떠나지 않고 계속 말씀으로도 은혜 받고 이렇게 지금 순국결사도도 활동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순국 결사대 그거 막 사병들하고 같이 말이야, 병장, 방위, 면제 그런 사람들하고 순국 결사대를 했는데 대령이 돼가지고 자존심 안 상했어요.
아, 아닙니다. 저는 이때를 위해서 제가 군생활을 했구나 이런 각오가 있어가지고 그때 청와대 진격할 때도 그때 최인환 목사와 같이 맨 앞장서서 진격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 아하, 아, 네, 아, 진격을 하죠.
비록 깔려가지고 경찰한테 깔렸지만은 예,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깔려서. 그래서 그 공로를 높이 평가하여 오늘부로 우리 목사님을 순국 결사대 대장으로 임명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아무리 봐도 이제는 5.16 혁명으로 맞짱 뜰 길밖에 없단 말이에요.
예,
대통령은 이 일을 못하게 돼 있으니까 우리가 밑에서 5.16 혁명을 일으키면 대통령이 명령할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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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3개월 안에 재선거한다! 이렇게 이제 할 것입니다. 이걸 위해서 지난주에는 경부선을 탔고 내일은 이제 광주, 전주, 그 다음에 모레는 또 저 춘천, 원주 해서 6월 6일 날을 네가 5.16 혁명 디데이로 삼았는데 그때의 순국 결사대 1000명 이상이 조직돼 있으니까 죽을 준비돼 있어요?
예, 예. 죽을 준비가 돼 있습니다. 2019년도 이후에 항상 죽을 준비한 자세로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거 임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야, 이야,
재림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봐요. 죽을 준비돼 있다 그러잖아. 6월 6일 날 우리는 박정희의 정신으로 맞짱 떠서 할렐루야, 반드시 5.16 혁명을 일으켜 윤석열 대통령이 일할 수 있도록 기반을 마련해 주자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6월 6일 날 부르는 노래를 미리 한번 불러봐. 전우가 남긴 한마디 한번 불러봐. 부르고 예배 마치지. 안 되겠어 도저히. 목사님 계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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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우가 남긴 한마디 한번 불러보고 6월 6일 날 불러 그러는데 우린 죽을 준비가 돼 있어요. 여러분도 죽을 준비 돼서? 아이, 그럼 이거 10,000명도 더 생기게 생겼네. 지금 조직된 게 1000명인데 말이야. 진짜야? 죽을 준비 됐어? 죽으면 죽었지 이 더러운 세상 못 본다 이거지. 김정은한테 대한민국을 김정은의 아가리에다 쳐넣을 수 있어요? 안 되지. 오늘요, 황준성 장군님하고 최양신 권사님이 오면서 차 타고 오면서 그래요. 오늘 목사님 설교만 하시고 절대로 애국운동을 같이 섞어서 하지 마시고 설교만 해달라 그래. 근데 이게 나는 서면 나오게 돼 있어. 이게 안 나올 수가 없다니까. 전우가 남긴 한마디로 가보자, 가보자. 그렇지. 이렇게 하여 세워진 나라야. 생사를 같이 했던 전우여, 너무 그립구나 그리워. 총알이 빗발치던 전쟁터 정말 용감했던 전우야. 조국을 위해 목숨을 바친 그의 사나이가 마지막 남긴 그 한마디가 가슴을 찌른다. 이 몸은 죽어서도 조국 정말 지키겠노라고. 전우가 못다했던 그 소망 내가 이루고야 말겠소. 전우가 뿌려놓은 밑거름 지금 싹이 트고 있다네. 우리도 저루를 따라 이야기 마지막 남긴 그 한마디가 아직도 쟁쟁한데 이 몸은 흙이 돼도 조국은 정말 사랑하겠노. 이 몸은 흙이 돼도 조국 정말 사랑하겠노라. 만세! 이장님, 차관님 어디 가셨어요? 오셨나요? 어디 가셨어요? 아니, 빨리 잠깐 나오셔야 돼. 왜냐하면 이게 지역방위대 또 선포식을 또 한 번 더 해야 돼. 예, 지역방위대 선포식을. 자, 반드시 우리는 5.16 혁명으로 끝장을 내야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세요? 내가 어제 5.16 군사혁명 혁명공약 보여줬지? 자, 나오실 동안에 다시 한번 틀어봐. 혁명공약 틀어봐. 이런 사람만이 혁명을 할 수 있는 거야. 5.16 혁명 다시. 자, 혁명공약.
혁명 공약.
그렇지.
첫째, 반공을 국시의 제1위로 삼고 지금까지 형식적이고 구호에만 그친 반공체제를 재정비 강화한다.
그렇지. 그렇지.
둘째, 유엔 헌장을 준수하고 국제협약을 충실히 이행할 것이며 미국을 위시한 자유방과 유대를 더욱더 공고히 한다.
예.
셋째, 이 나라 사회의 모든 부패와 구악을 일소하고 퇴폐한 국민도의와 민족 정기를 다시 바로잡기 위하여 청신한 기풍을 진작한다.
예. 예.
넷째, 절망과 기아선상에서 허덕이는 민생고를 시급히 해결하고 국가 자주경제의 재건에 총력을 경주한다.
그렇지. 아.
다섯째, 민족적 숙원인 국토 통일을 위하여 공산주의와 대결할 수 있는 실력의 배양에 전력을 집중한다.
예.
여섯째, 이와 같은 우리의 과업이 성취되면 참신하고 양심적인 정치인들 언제든지 정권을 이양하고 우리들 본연의 임무에 복귀할 준비를 갖춘다.
자, 5.16 일어날 때 우리 차관님은 그때 뭐 했었어요?
아, 저는 이제 육군사관학교 4학년이었습니다.
네. 네. 그때?
네.
이야. 그러면 전두환하고 같이 시가행진 나갔겠네?
네. 아, 그거는 우리 한 해 후배가 나왔고, 5.16 났을 때는 저희는 임관을 해서 전라도 광주에 있었습니다.
아. 아. 광주에.
예, 예.
그때 5.16을 일으켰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일으켰는데, 그때 5.16을 안 일으켰으면 오늘날 대한민국이 있어요, 없어요?
네. 예.
만일에 박정희 대통령께서 5.16을 안 하셨다면은 아마도 북한에 흡수돼서 지금 북한 국민과 같이 우리가 비참한 그런 생활을 하고 있을 겁니다.
네. 네.
이것을 막아낸 것이 박정희 대통령께서 5.16 혁명을 일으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박정희의 효과가 지금 다 끝났고 이번에 총선에서 쟤들이 192석을 했단 말이야. 그럼 대한민국이 끝날 때 됐는데, 그러니까 박정희가 5.16 일으킬 때 상태하고 오늘날 대한민국 상태가 어떻습니까? 같아요, 안 같아요 지금?
정치 형태는 더 못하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네. 더 못해.
그러나 좀 다른 것은 전광훈 목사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것을 대응하는 애국 세력이 생겨났다는 것이 다릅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차관님을 총사령관으로 대한민국 수호를 위하여 지역방위대를 우리가 조직을 했는데 총사령관님 됐지 않습니까? 됐는데 이번 6월 6일 날 5.16보다 더 센 혁명을 6월 6일 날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한번 전개하려고 그러는데, 한번 전국에 있는 3,518개 자유마을 대표를 비롯하여 애국 전체 윤석열을 찍은 48% 1638만 명들에게 명령 한번 하세요.
민주국가에서는 이 정치적으로 이기려면은 조직 그리고 인원으로 이겨야 됩니다. 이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군번을 가졌던 1200만, 그리고 특별히 우리 기독교 신자 1500만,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했던 모든 분들 나와서 우리 대한민국을 이승만 대통령께서 똑바로 세워놓으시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부국 강국으로 만들어 놓은 이것을 회복시킨 다음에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늘 말씀하시는 자유통일을 이루어서 G2 국가로 가는 계기를 마련해야 됩니다.
카. 아. 박수! 감사합니다. 눈.